지역 경기 침체가 장기화되면서 여기저기서 아우성치고 있는데요. 제주자치도가 탐나는전 혜택을 확대하자 효과가 있다는 반응이 벌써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충전 규모나 소비액 모두 빠르게 늘고 있는데요. 앞으로 관련 예산을 어떻게 안정적으로 확보할지가 과제로 꼽히고 있습니다. 신효은 기자입니다.
배달 영업을 주로 하는 한 음식 매장입니다. 공공배달앱 먹깨비를 자주 이용해달라는 광고지를 자체 제작했습니다. 소상공인에게 받는 수수료가 저렴한 데다 소비자 역시 탐나는전까지 이용하면 15%의 적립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탐나는전 15%의 먹깨비 어플을 이용하시면은 고객님도 윈이고 저희도 윈 하니까 매출은 먹깨비 이용률은 한 30% 정도 올라간 것 같아요.
제주시내 대표 상권인 칠성로 일대. 주요 매장에서 탐나는전 결제가 가능하다는 안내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향하던 소비자들의 발길을 지역 상권으로 이끄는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 애들 학원비나 큰 돈 들어갈 때 그리고 저희 소비하는 입장에서는 좀 많은 도움은 되고 있습니다.
주변에 빈 매장이 늘고 경기가 침체되는 상황을 몸으로 느끼던 소상공인들. 지역 화폐 사용이 늘며 반짝 특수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고객들이 좀 실질적으로 할인이 많이 된 걸 몸으로 느끼니까 매출에는 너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장기적으로 계속했으면 훨씬 좋다는 생각이 들어요.
탐나는전 충전 금액과 소비액 모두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달 열흘 동안 탐나는전 카드와 모바일 충전 금액은 197억 원, 하루 평균 19억 7천만 원 선으로 지난달의 2배 수준입니다. 열흘간 소비 금액은 이미 지난달 소비 금액을 넘어섰습니다. 제주도는 15% 적립 혜택 기간인 6월까지의 사용 실적과 경제 파급 효과, 남은 예산 규모를 살핀 뒤 하반기 적립률을 조정할 예정입니다. 지역화폐 이용이 늘며 얼어붙었던 경기에 단비같은 효과가 나타나고 있는 가운데 관련 예산을 어떻게 안정적으로 확보할지가 남은 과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JIBS 신효은입니다.